어떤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을 이동했다. 그랬더니 그 함수를 fx라고 하고 이동된 놈이 fx야. 그리고 이 함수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가 뭐 한다고? 자, 우리 저번에 왜 역함수 그래프가 y는 x 대칭이라고 그랬지?
네.
그러면 네가 생각해봐. 일단 뭘 알고 있었냐면 지금 이 함수가 증가함수지?
네.
증가함수일 때 이 fx와 그 역함수 f inverse x는 반드시 교점이 어디서 발생해야 돼?
Y는 X 위에서.
교점이 y는 x 위에서 발생해야 되지. 그 외에는 발생할 수가 없다, 그지? 저번에 우리 거울 가지고 했던 거 기억나? 네가 기억나지? 그래서 가까워지려면 거울 앞에서 가까워져야겠지? 내가 가까워지는데 뒤에 놈 도망가면 어떻게 되겠어? 이거 완전히 무슨 판타스틱한 상황이 발생하는 거야. 정말 무서운 상황이 발생하겠지? 그럼 생각해봐. 이 거울에 비쳐있는 내 손하고 거울 속에 있는 내 손하고 접하려면 어떻게 접해야 될까? 어디서 접해야 될까?
거울에서.
그렇지. 그러니까 항상 대칭축에서 접하는 거야. 이게 대칭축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원함수하고 그 역함수도 접하려면 아무 데서나 접할 수가 없는 거야. 어디서 접해야 돼?
Y는 X 위에서.
지금 생각해봐. 결국 이것과 이것도 접하려면 y는 x에서 접하는데 결국 거울에 가서 접하는 거지. 거울에 가서.
거울이랑의 교점을 구하면
그렇지. 거울에서 접한다는 거지. 거울에 접하면 상대방도 거울에서 접하는 거야. 그럼 둘이서 이렇게 접하는 거지. 그 말인 거야. 그래서 그래프 형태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이게 x축, y축이라고 보고 y는 x가 이렇게 그어져 있을 때 만약 원함수 그래프가 이 y equal x가 이렇게 접하게 되면 그 역함수의 그래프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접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요게 접한다는 뜻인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 둘이 접한다기보다는 y는 x와 y는 fx가 접한다는 거야. 그런 뜻인 거지. 그래서 지금 먼저 y는 2루트 x 빼기 3의 플러스 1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이동했다 했거든? 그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이동하게 되면 이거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이동하게 되면 기존의 x 대신에 x-a가 들어갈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적어주면 y는 2루트 x-a 빼기 3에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Y
다시 말해서 이놈과 누가?
Y X.
가 접한다 이 뜻인 거야. 그게 역함수랑도 접한다 말과 같은 말이다, 그지? 그럼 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두 개를 같다고 두고 연립해서 판별식을 쓰면 되지. 자, 그래서 결국은 너와 네가 같다면 방정식에서 판별식 0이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넘겨주고 제곱을 하면 4에 x-a 빼기 3이 되고 넘어갔으니까 x 빼기 1 되겠지?
X 마이너스
자, 좀 복잡하긴 한데 뭐 방법 없다. 자, 그럼 x제곱이 되고, 자, 마이너스 6x 아니지.
마이너스 6x 플러스 4
플러스 4a 플러스 3은 0이 되신 거지.
플러스 3.
그럼 이게 완전 제곱이 될 거 아니야? 이게 얼마가 돼야 되겠니? 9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완전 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a는 얼마가 된다? A는 마이너스 1이 답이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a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이것도 아주 좋은 문제지.